모자른 부분은 다시 필러로 보충을 하면 되고, 보톡스는 그때그때 미간, 이마, 뭐 여러분도 지방이식을 하면은 절대로 다이어트를 하시면 안 돼요. 그 좀 생착이 잘 되도록 그래도 제 생각에는 4개월 정도는 살 빠지지 않게 조금 유지를 해주는 게 좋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 다음에 제가 했던 수술이 이제 순서는 솔직히 좀 <laughs> 많이 헷갈리는데 안면윤곽 했던 것 같아요. 안면윤곽을 뭐지? 이름도 다 까먹었네? 뭐 광대, T절골, 뭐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. 근데 저는 솔직히 얼굴이 엄청 길어가지고 뭐 T절골을 하기에도 좀 그렇고, 그렇다고 뭐 광대가 엄청 나와서 아니면 여기 사각턱이라 뭐 사각을 쳐야 된다 이런 것도 없다 그러시더라고요. 근데 제 만족이죠. 그러니까 그렇게까지 안 해도 되기도 했어요. <laughs> 근데 저는 너무 하고 싶었고, 그래서 살짝 돌려깎기를 했습니다. 돌려깎기라고 하죠. 일명. 살짝 전체적으로. 근데 사각턱은 건드리지 않았어요. 여기 턱끝이 살아있습니다. 그리고 요새 트렌드는 여기 턱선을 다 날려버리는 게 트렌드가 아니래요. 이 턱선이 살아있죠? 이렇게 살려서 자연스러운 이 턱이 있으면서 자연스러운 라인을 만드는 윤곽 수술이 언젠가부터 트렌드라고 하더라고요. 저는 이제 완전히 막 V라인 이게 트렌드인 줄 알았더니 그거는 옛날 스타일이래요. 네, 그래서 어쨌든 저도 턱선을 그대로 살린 그냥 살짝, 정말 살짝 돌려깎기를 했고요. 윤곽하면서 코수술 같이 했습니다. 실리콘으로. 뭐 기증연골, 늑연골 그런 거 아니고 1차였기 때문에 전 귀연골이었어요. 그래서 여기서 해갖고 요 끝에 귀연골 이식하고 여기 콧대는 실리콘으로 그렇게 했습니다. 그리고 코수술은 이제 보시면은 좀 굉장히 자연스러운 라인이에요, 저는. 근데 조금 아쉬움이 남아요, 지금은. 그래서 왜 코수술이 제일 2차, 3차로 많이 간다라고 그런 말이 진짜 이제는 이해가 가요. 저도 왜냐면 또 하고 싶거든. 근데 지금이 제 인상에는 맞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사람 욕심이 끝이 없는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제 이 지지대를 바꿨잖아요. 돌려깎기 살짝 깎았지만 어쨌든 지지대가 변하면서 약간의 살처짐이 저도 느껴져서 그때 한 6개월인가 지나서 V라인 하거상이라고 해요. 그래서 여기 머리 윗부분부터 머릿속 해서 여기 귀 밑까지 이만큼 절개를 해서 face off를 한 거죠. 그래서 스마층부터 당겨줘서 절개해서 다시 당겨준 V라인 하거상을 지금 한 거예요. 미니 거상이라 함은 살짝입니다. 길이가 짧고 저는 여기 머릿속부터 귀 밑까지 절개를 했던 상태예요. 그때 만족도 좋았습니다. 그리고 그렇게 시간이 지나서 한 1년 정도 있다가 처음으로 민트실 리프팅을 했어요. 제 마지막 영상이 바로 전 영상이죠. 민트실 리프팅 8줄인가 했습니다. 6줄인가 8줄을 여기서부터 가장 긴 실로 해서 여기까지 이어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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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어넣어서 이 실리프팅을 하는 이유는 안면거상의 효과를 지속시키기 위해서예요, 여러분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안면거상을 했는데 굳이 왜 또 실리프팅을 해 라고 말씀하실 수 있지만 실리프팅을 하는 이유는 안면거상의 효과를 지속시키기 위함이라는 거 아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무래도 지지대를 만들어서 당겨주면은 이 거상을 한 효과를, 거상을 했다 그래서 영원히 얼굴이 당겨져 있는 게 아니죠. 우린 중력에 의해서 계속 처지고 있잖아요. 그거를 좀 더 기간을 유지시키기 위해서 지지대를 만들어서 당겨주는 거죠. 민트실은 보면은 이렇게 갈기같이 생겼어요. 그래서 딱 걸어가지고 좀 뭐랄까 짱짱한 느낌이 있더라고요. 저는 굉장히 지난번에 5월에 시술했을 때 만족을 했습니다. 물론 두통은 조금 있어요. 그게 여기 두통 좀 있고 이렇게 씹기 조금 힘들고 며칠 힘들었던 것 같은데 그 정도 수고는 네. 그때 실리프팅을 했었고, 이전에 또 했던 수술이 눈 수술을 한 번 한 게 아니고 맨 처음에 가슴 한 다음에 눈을 했었잖아요. 네, 쌍꺼풀 라인 바꾸고 쌍수하면서 눈처짐 수술을 했었죠. 그리고 나서 시간이 지나고 또 봤더니 이 사람 욕심 끝이 없는 게 또 막 사슴눈이 되고 싶었어요, 중간에. 그래서 2차적으로 뒤밑트임을 했습니다. 이렇게 살짝 여리여리 사슴눈 하고 싶어서 뒤밑트임을 하면서 약간 또 이렇게 귀여운 눈이 되고 싶었어. 동그란 귀여운 눈 되고 싶어서 앞트임도 같이 했습니다, 그날. 그래서 뭐가 됐어요? 결국은 윗 앞트임, 위 아래 뒤밑트임까지 다 해서 결국 저는 사방트임이 된 거예요. 원래 눈도 큰데. 그래서 지금 현재 이렇게 약간 인형 왕눈이 같은 <laughs> 모습을 하고 <laughs> 있는 게 아닌가 싶어요. 지금은 눈을 좀 줄이고 싶어요, 사실. 눈이 너무 큰 것 같아서 지금 제가 가장 하고 싶은 수술이 뭐냐 물으신다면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 인중 부분 좀 줄이는 수술이랑 앞트임을 복원을 하고 싶어요. 앞트임을 하고 나서 느꼈던 게 이거를 예쁘다고 생각하면 예쁜 거고 제가 느낀 거는 세 보인다, 인상이. 그래서 저는 다시 좀 순한 눈으로 <laughs> 가기 위해서 앞트임을 지금 복원할 계획이 있거든요. 근데 그 계획 작년부터 있었는데 아직 하진 않았고 또 시간이 지나니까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아직 수술을 하진 않았는데 계획이 있습니다. 앞트임 복원, 그리고 내측이나 외측으로 해가지고 인중을 약간 줄이는 수술.
뭐 마음 같아서는 이 중안부 있죠. 중안부를 누구나 줄이고 싶어해요. 우리는. 왜? 동안이 되고 싶으니까. 근데 중안부 줄이는 수술은 솔직히 없잖아요. 뭐 여기 뼈를 잘라서 붙여야 되나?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 일단은 나중에 인중 수술을 조금 하고 싶어요. 또 뭐 했더라? 이 정도인가? 이렇게 하면서 계속해서 이제 끊임없이 한 1년 반, 2년 동안을 수술, 시술, 수술, 시술 이렇게 반복하면서 얼굴을 다듬어 왔던 것 같습니다. 현재 그 완성된 얼굴이냐고 물으신다면 저는 그렇다고는 볼 수 없고요. 엄청 예뻐진 것도 아니고 그런 건 아니고 그냥 좀 전보다 많이 보완이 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이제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.